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건 뭐냐면 샤코를 키워보려고 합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샤코덱은 사암별에 이제 이잠입, 이선봉, 이천상, 이저격수 이런 식으로 섞어서 사용이 많이 되거든요. 근데 저는 오늘 샤코의 극대화를 위해서 육암별에 이잠입, 이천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은 초밀도 은하계라 팔 레벨의 그 조합을 다 갖출 수가 있거든요. 먼저 곡궁을 하나 집어올게요. 먼저 오늘 제가 샤코한테 주고 싶은 아이템은 가엔의 피바라기 그리고 고연포를 가진 가장 무난한 템트리 샤코로 갈게요. 자, 여기서 저한테 주면 좋은 아이템들은 곡궁, 그리고 비에프, 갑옷, 조개가 있겠습니다. 오, 갑옷. 자, 이러면 비에프는 가엔을 만들어주면 되죠. 장갑? 이거는 정손 샤코도 굉장히 좋은데 오늘은 그냥 무난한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정손 샤코는 생략할게요. 먼저 가엔부터 만들고 대충 이렇게 한 턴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그게 언제였죠? 한 이 주 전인가요? 그때까지만 해도 정말 샤코덱이 한 두세 명씩 겹칠 정도로 인기가 많았었는데 요즘은 그나마 좀 줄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좀 하고 있기는 합니다. 자, 여기서 곡궁 비에프 그리고 조개 껍데기를 가져오면 되는데 곡궁부터 저는 먹겠습니다. 이쯤에서 이제 샤코가 한 마리 정도 나와줘야 되는데 안 나오네. 지인 올리고 저격수까지 넣어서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건 팔고 고연포를 <laughs> 일단 녹턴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아무것도 없는 노템 샤코. 이제 샤코 같은 경우가 암별이 잘 맞는 게 가인과 고연포가 있으면 죽고 살아나서 이제 때려가지고 피바라기로 인해 체력을 많이 회복하는 건데 어, 피바라기는 굳이 그렇게 필수는 아니에요. 나중에 천상을 보게 되면 그거로도 충분한 건 어느 정도 있는데 무대랑 피바라기 가능한 걸로 주겠습니다. 오? 샤코 한 마리 더 나왔고, 이러면 녹턴 그냥 버리고 지금 샤코한테 템을 넣어줄게요. 이게 암별 샤코가 괜찮은 게 정말 어떤 템을 줘도 가인 하나만 들어있으면 괜찮거든요. 허리띠? 허리띠. 아니 이거 진짜 정손 줘야 될 수도 있겠는데? 아, 잠시만요. 어, 어디 보자. 여기 법사도 있는 걸 봐서는 워모그는 뒷라인한테 하나 주고 렙업하고, 저는 오늘 피바라기를 갈 거기 때문에 어, 이거 도장을 일단 얘 줄게요. 자르반. 아, 자르반이 아니라 신짜오. 자, 자르반한테 주려고 고민했는데 뭔가 앞에서 죽어주는 친구한테 템 주기가 살짝 아쉬워가지고. 자, 이거 선봉대를 지금 잘 못 뚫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차피 나중에 암별 쌓이면 라위 없이도 충분히 잡는 모습을 보실 겁니다. 좋아요, 좋아요. 오? 아니 샤코 다섯 마리인데? 다른 거는 몰라도 지금 샤코는 굉장히 잘 나와요. 피즈.
사암별까지는 지금 맞춰주고 싶은데 그냥 여기까지만 돌릴게요. 아니 생각보다 잘 안 나와가지고. 자, 여기는 어 검사덱. 누가 봐도 검사인데 이게 또 검사 상대로 괜찮아요. 샤코가 마지막까지 살면 이거 마이랑 일 대일이 가능하거든요. 데미지 좋아가지고. 자, 갑니다. 부활해가지고 평. 자, 한 번 더 갑니다. 여기는 싸움꾼 총잡이. 삼촌 같은 경우한테 또 괜찮아요, 샤코가. 이런 식으로 뒷라인 끊고 다 암별이 조금씩 쌓입니다. 비록 이 암별밖에 안 되는 효과지만. 티끌모아 태산 Good. 자, 여기서 저는 비에프를 가져올게요. 이왕 이렇게 된 거 비싼 거 먹겠습니다. 이것도 보니까 사이즈가 어? 잠시만요. 갱플 이성? 원래 이 상태였으면 저 같은 경우에는 선폭진으로 꺾을 것 같아요. 하지만 오늘은 패스. <laughs> 이제 선폭진이라고 또 한때 굉장히 유행했던 그런 덱이 하나 있는데, 아, 오늘에는 좀 관계가 없는 내용 같습니다. 자, 일단 신드라 끊으면 법사덱은 가볍게 정리가 됩니다. 아니 근데 이거 삼암별 너무 불편한데? 자, 여기도 법사네요. 아, 이게 법사덱 상대로도 괜찮은 조합이요. 일단 피즈를 잠입자로 사용하기 때문에 궁 한번 써주면 초토화. 그리고 나머지는 샤코가 야금야금 정리합니다. 좋아요. 자, 여기서 비에프 안 주면 끝나요? 끝났다. 이러면 피바라기, 아 모르겠다. 없어도 돼요. 일단 용발진으로 가고, 이러면 법사 상대로 질 확률이 더 줄었죠. 그리고 여기서 조금만 찾아보겠습니다. 지금 샤코도 얼마 안 남고 무엇보다 사반별인 게 너무 걸려요. 진, 데라스, Good. 그리고 이거 아이템은 어, 레드의 얼심, 얼심 피즈로 갈게요. 이러면 좌에는 샤코, 우에는 어, 피즈가 이렇게 마크를 하는 거죠. 그리고 암별이 쌓이면서 샤코가 다 정리. 정말 피바라기만 있어서 완벽했는데. 오? 룰루. 자, 이러면 카르마 모데카이저만 찾으면 되죠. 남은 샤코 단 두 마리. 잘 나오는데? 이 판에는 지금 샤코를 쓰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생각보다 더 잘 나... 오, good. 이거 도장은 룰루 줄게요. 그리고 다음 턴에 바로 샤코 삼성 가겠습니다. 근데 원래 샤코를 아무도 안 쓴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잘 나오진 않는데 그냥 운이 좋은 것 같아요. 마치 검사덱으로 비유하자면 마이가 잘 나온 거겠죠? 아니 그보다 모데 하나만 찾으면 되는데. 피즈. 어이 모데야. 모데카이저? 오케이 good.
선봉대 없이 이 판은 이렇게 가겠습니다. 그리고 샤코한테 니코를 써주고 저는 구 레벨에 갈게요. 자, 갑니다. 생각보다 지금 너무 빨리 맞췄는데 육안별에 이신비, 이잠입, 이천상, 이저격수. 이거는 포온애가 있기 때문에 지금 팔 레벨 맞아 떨어진 겁니다. 자, 일단 피즈 공 좋았고 샤코 삼성 마무리. <laughs> 아, 이제 진짜 그것만 들어오면 되겠다. 피바라기. 아, 여기서 피바라기 있어주세요. 무한의 대검. 아, 먹었다. 아, 영 점 일 초 차이였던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암별과 이천상의 효과로 충분히 풀피까지 회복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개인적으로 샤코는 피바라기가 조금 더 여러모로 괜찮은데 무대로 갈게요. 자, 갑니다. 여기는 사선봉 대 사저격수 선봉 저격덱 중에 하나인데, 자, 샤코가 바로 진 끊고 마무리 됐죠? <laughs> 그리고 가인이 있기 때문에 타겟팅이 돼서 죽어도 돼요. 자, 이렇게 진한테 맞고 죽어야 되는데 안 죽네. 자, 맞고 이렇게. 이래서 진을 메인으로 한 사암별보다 샤코를 메인으로 한 사암별이 조금 더 많이 쓰였죠. 자, 여기는 전투기계인데 어, 아직 육전투가 안 됐네요. 우르곳이 없어서 가볍게 이겼습니다. 자, 샤코가 때리다가 도망가고 데미지 이천오백. 아니, 이게 샤코가 좀 끝까지 남아서 모든 암별의 효과를 받고 혼자 캐리하는 그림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너무 잘 풀려가지고 그럴 겨를이 없네요. 자, 이거 레드는 그냥 제라스 주고 갑니다. 이게 고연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샤코는 이런 식으로 끝에 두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도 아까 마찬가지로 피즈로 씨씨 한번 걸고 마무리. 이 덱의 장점, 일단 뒷라인을 끊기 때문에 이렇게 니코 삼성이 앞에서 잘 버텨줘도 의미가 없습니다. 딜량 만 오천. 원래 신드라 덱이 강한 이유 중에 하나가 앞에서 니코가 굉장히 오래 버텨주기 때문에 앞라인 뚫기 전에 우리 팀 뒷라인이 전멸돼서 좀 힘들었던 거죠. 쓰레쉬 붙이고, 자, 갑니다. 여기는 어 마이덱. 아직 마이가 이성인데, 아니 그냥 끝났네? <laughs> 아, 그래도 좀 마이가 삼성이 돼야 저한테 좀 비비고 그랬겠죠? 타코 엄청 세고 우르곳 아주 적절합니다. 이제 여기랑 일 대일인데 딱 봐도 엄청 세 보이잖아요. 니코 삼성에 그리고 신드라 삼성. 굉장히 매섭게 생긴 조합이지만 다 이길 것 같은 느낌? 자, 배치를 또 이런 식으로 가서 피즈로 한번 휘젓고 샤코는 왼쪽부터 정리합니다. 잉.
까비. 자, 이렇게 딜로스를 만든 다음에 샤코랑 피즈가 뒷라인에 신드라를 끌으면 살아있는 니-, 어, 살아있는 니코는 다굴로 잡습니다. 이게 샤코가 좀 일 티어였던 이유. 그리고 딱히 가져갈 템은 없는데 용발 가져갈게요. 어쨌든 법사덱이랑 일 대일이라서 용발은 큰 의미가 있죠. 자, 이제 배치를 바꿔보지만 이게 잠입자가 배치가 편해요. 그냥 이런 식으로 피즈 하나만 딱 옮겨주고 샤코는 냅둬도 고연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리할 겁니다. 고고! 자, 또 아까랑 마찬가지예요. 피즈가 궁 한번 써주면서
별들이여 응답하소서.
자, 어떻게 해도 좀 상대하기 어렵죠? 잉? 뭐야, 불안하지 않습니다. 가인이 이제 터진 거기 때문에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광대를 한번 키워봤는데 지금도 저는 이 덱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다만 육암별을 처음부터 보지 말고 사암별을 보면서 가면 좋습니다.